문장익 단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소개받은 협의단체 해피모의 선봉자문단장 문장입니다. 부평구청 이 자리에서 여러분한테 지난 1년의 과정, 우리 해피소닉 계약 사기 사건 지난 1년의 과정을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이 자리에는 저희 해피소닉 글로벌의 피해자뿐만 아니라 조희팔 사기 사건의 피해자, 전국 교수공제회 피해자분, 백테크 피해자분 이렇게 오셨습니다. 저는 이제 협의단체 해피모의 이 피해 회복을 위한 프로그램을 기획을 하고 총괄 운영하고 있는 자문단장입니다. 해피소닉 글로벌의 13,000명의 피해자들과 함께하면서 이런 화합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2015년 여러분 다 알겠지만 5월 27일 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가 평생 모아둔 우리가 모든 행복을 다 빼앗겨 버렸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정상적인 삶으로 돌아와서 예전의 삶을 복귀하는 것이 참고 견뎌온 지 오늘이 400일이 되는 날입니다. 2009년 6월 9일 제일 먼저 해피소닉 글로벌 피해자 모임 카페부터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과정이 있었습니다만은 저희들은 2015년 11월 14일 날 다시 새로운 카페를 이렇게 만들기 시작해서 현재 저희들은 등급이 나무 2단계 등급에 2,300명의 회원이 가입되는 협의단체 해피모의 카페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자, 소개드릴 순서는 남웅태와 아이들의 공소 사실부터 알아야 됩니다. 남웅태와 아이들은 어떤 죄를 졌기 때문에 지금 감옥에 있는지 이런 공소 사실로부터 재판 과정, 전국 재판 현황, 해피모 탄생의 협의체 구성 과정, 피해 복구 프로그램을 위한 MT 해왔던 과정과 바실련 노드뱀이 칼린의 노하우, 대상자별 추후 대응 방안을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기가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합니다. 그 음성 내용이 사랑하는 내 자식아 왜 이제 왔느냐.
내가 너의 암덩어리를 몽창 뻔해줄 테니까 너는 세계 70개국 나라에 고아원을 설립하고 학교를 설립하고 선교활동을 통해서 복음을 전파하는 사업을 하도록 하라. 해피소닉 글로벌로 복음을 바꿉니다. 그래서 김조한 대표 하다가 이제 정말 대표까지 갔죠. 그래서 남웅태는 과거의 전과 기록을 숨기기 위해서 남보석이란 가명을 사용했고요. 8,688회에 걸쳐서 약 8,192억 원을 교부받아 유사수신한 행위입니다. 다음 사기 중에서 계약 사기입니다. 마찬가지로 똑같이 68,680에서 8,192억 원을 편취했다는 겁니다. 편취했다는 게 남웅태의 죄명입니다. 재판부에서는 전주지방법원에서 하셨죠. 남웅태를 징역 12년, 박재덕 원동진 고문을 징역 6년, 나머지 허완 김조한 고문과 정모희를 징역 3년에, 해피소닉 글로벌은 벌금 3억의 선고를 받았습니다. 피고인들의 항소를 기각한다. 대법원에서도 2016년 5월 10일 상고를 했죠. 상고 모두를 기각한다. 그래서 1심에서 선고한 12년을 항소심, 상고심, 대법원까지 12년으로 확정이 된 것입니다. 남웅태의 죄는 세 가지라고 그랬죠. 유사수신, 방문판권 사기죠. 어떤 걸로 더 준비할까 해서 지금 개인 횡령으로 준비를 해서 증거인멸과 도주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5월 24일 날 교도에서 배임죄로 구속 기소됐습니다. 6월 10일 날 형집행정지 심의위원회를 개최를 합니다. 이날 불허 결정이 났다고 저한테 통보가 왔습니다. 왜? 피해자들이 너무 무섭고 그게 두려워서 불허 결정을 한다고 합니다. 그 형집행정지를 해서 강남 뭐뭐뭐 병원, 대학병원에 자기가 진단서 소견서를 끊는 게 있습니다. 이 진단서 소견서를 끊는 과정에 무려 불법 연계가 됐다는 정황과 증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거는 저희들이 딱 감춰놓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결정이 됐다? 언론에 공개를 해가지고요. 판 더 켜버릴 겁니다. 조력자들이 결국 재판 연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민철이는 한 8년 내지 10년은 깜빡이 넣도록 만들 겁니다. 분명히. 그렇게 해야 되겠죠? 네. 예, 만들겠습니다. 피해자를 두 번 울린 인간 같지 않은 놈들 4명에 대해서는 아마 이달 말에 1심 아마 검사 구형을 할 것 같습니다. 이달 28일 정도에 검사 구형을 하고 8월 중순 정도면 선고를 하지 않겠나. 이번에 굿샷 재판장이었죠. 그죠? 굿샷 위에 범죄 사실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습니다. 하나 하나 하나에서 점수 같은 10년, 12년 제가 집어넣고 말겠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예.
나의 피해가 우선이 아니라 나와 내 가족을 믿고 입탁하신 고객님들의 피해 원금이라도 찾아줘야 이게 양심의 죄값을 받는 거 아니냐. 우리가 앞장서서 해야 된다. 우리가 앞장서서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해사모 조직을 제가 결성해서 지금 이 시간까지 앞장서서 행동하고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업자의 모습이 아닙니까? 나오지도 않을 걸 나온다. 이게 뭡니까? 희망고문이죠. 희망고문을 일삼아 세금 조세 심판에서 기각 처리됐죠? 분당사옥, 여기에 분당사옥 시행사 부사장님 와 계십니다. 제가 초대를 해서 앞에서 떳떳이 말씀드립니다. 대표님 처음에 분당사옥 빈껍데기라고 말씀하셨죠?
네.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 활동가 3명이서 대표님 말씀하시고 지금까지 분당사옥에 대해서 정확히 파악을 하고 있고 정확한 비리와 비리에 관한 정황, 증거 다 확보되어 있습니다. 현재 그 불구속 기소가 되어가지고 재판을 받거나 조사를 받고 있는 사람들은 77명입니다. 77명이고요. 이 총판장들 44명에 대한 재판 진행 사항은 먼저 1심에서 구청 모모 총판장이 징역 1년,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고요. 검사가 항소를 했습니다. 검사가 항소했고요. 나머지 29명은 전국의 지방법에서 2심 재판 중에 있습니다. 이 저희가 전면 재수사를 촉구하는 진정서를 이렇게 수차례 넣어가지고 전면 재수사가 해피소닉 사건에서 재수사가 진행된 거 여러분 다 아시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 얼마 전에 뉴스를 통해서 봤을 겁니다. 대한민국 다단계 1급 공인검사가 누구죠? 재수사하고 있습니다. 전국의 해피소닉 사건을 가지고 다시 그 부장검사 책임하에 다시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비리와 추가적인 재해를 포함시키기 위해서 시한부 기소중지시켜놨습니다. 이 4명에 대해서도 재기수사 요청서를 제출한 겁니다. 오늘이 400일 되는 날. 사랑하는 내 자식아, 왜 이제 왔느냐? 나의 피해가 우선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제출한 노란 파일을 대상으로 추가적으로 입탁받은 금액이 54억 원입니다. 없어진 돈이 270억.